이전 회사에서는 정말 놀랍게도 이제 롯데 이커머스에서 파트장, 아이티 대기업을 꿈꾸는 분들에게 솔직한 현실을 한 가지만 밝혀본다면,
아이티 대기업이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는 과장된 감이 없지 않나 <laughs> 싶은 것도 있어요. 왜냐하면 대기업 중에서 아이티 회사가 몇 없어요.
음, 그쵸, 맞죠.
예.
어.
삼성전자요? 예, 삼성전자 사실 아이티 회사가 아니라 <laughs> 제조업 회사. 그렇죠. 삼성 갈래 아니면 네이버 갈래 그러면 개발자 네이버예요. 그런 분들한테 좀 약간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개발 회사를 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요즘엔 경기가 안 좋아요. 경기가 어려우면 원래 기획이든 개발이든 이쪽을 잘 안 뽑아요, 원래. 예, 경기가 안 좋을 때. 왜냐면 우리나라는 특수하게 사람을 못 자르잖아요. 음. 자를 수는 없으니까 그냥 신입사원을 안 뽑는 거예요. 저희 회사도 지금 현재는 그렇고 있거든요.
그쵸.
안타깝긴 하지만 근데 제가 이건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게 꼭 안 뽑진 않아요. 나중에 꼭 뽑아요. 신입사원들이 써요. 예, 그러니까 신입사원을 뽑을 수밖에 없는 게 고인물화 되면 안 되잖아요, 회사가. 그 사람들이 나중에 미래 동력이니까 아, 요즘에 개발자 안 뽑는다 해가지고 그냥 아예 안 뽑는 게 아니라 저희도 나중에 추후에 뽑을 거고, 그래서 그 뽑는 사람들이 있을 때를 대비해서 많이 참고할 수 있도록 제가 기술 블로그나 이런 거 쓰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도 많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고, 개발자 하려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현실적으로 대기업을 들어가겠다 이러면 딱 되는 건 좀 힘들 것 같아요, 요즘에는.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즘에는 부트캠프나 국비는 그냥 필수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도 그런 취지고, 사실 경력으로 이직으로 들어오는 경우도 있어요. 저도 지금 경력으로 들어왔잖아요. 근데 제 주변 지금 동료분들이 다 대기업은 아니었어요. 네, 우림님 같은 케이스도 지금 보면 경력으로 들어오신 케이스니까.
예, 예, 예. 그 경력 공고로 들어왔죠. 경력 공고로 들어왔는데 인정받을 수 있는 경력이 없었어요. 사대보험. 예, 예, 예.
으로 아 그럼 경력 맞네. 그러니까 그래도 경력 맞잖아요. <laughs> 야, 똑같은 사람이어도 이 사람이 경력이 있으면 좀 더 믿지. 이 사람이 아무리 잘해도 뭐 코딩 테스트를 잘 봤어도 학력이 좋아도 뭐 학점이 좋아도 해본 사람이 훨씬 낫잖아요. 대기업이 꼭 목표는 아니었으면 좋겠어요. 중견도 괜찮아요. 왜냐면 중견도 매일 채용 공제라는 것도 해서 연봉 차이 별로 안 나거든요, 사실은. 소득세도 일단 공제가 되고 본인이 나중에 뭐 이직을 하든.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이전 회사에서는 정말 놀랍게도 이제 롯데 이커머스에서 파트장으로 활동을 하셨다가 이곳으로 오시면서 이제 리더가 아닌 팀원으로 합류를 하셨는데 뭐 이런 부분은 힘들진 않으셨나요? 네.
파트장이긴 했는데요. 똑같은 팀원인데 팀원 중 대표라고 하면 돼요. 어, 신입사원인데 그걸 할 수 있나 이게 아니라 저 위로 다 나갔어요.
아,
아홉 명이었거든요. 아홉 명이 다 나갔어요. 파트장을 하게 되면서 힘들었던 건 모든 걸 다 개편하게 생긴 거예요. 시스템 자체를 아예 뜯어 고쳤어요. 어, 그 뭐 인프라도 바꾸고 카프카도 쓰고 뭐 이것저것 제가 처음 들어보는 것들 많이 썼었거든요.
어,
그런 것들을 쓰다 보니까 그러니까 제가 인생을 제일 불태웠던 시기가 아닌가 싶긴 해요. 야근도 매일 하고 그만큼 엄청 성장할 수 있지 않았을까 싶긴 해요.
어,
웹 개발이 메인이 아니었어요. 데이터랑 그다음 배치가 메인이어서 제가 원래 하던 업무가 자동화예요. 어떻게든 쉽게 하려고 제가 그런 거를 좀 많이 팀에다가 공유를 하고 이것저것 알려주거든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개발자 안 뽑으니까 그럼 때려치우겠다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래도 개발자가 더 많이 뽑아요.
음.
<laughs> 다른 데보다는. 맞아요.
아, 맞죠, 맞죠.
다른 직군보다 많이 뽑기도 하고. 두 번째 뭐냐면 때려치워도요, 본전공에 그냥 써먹어도 돼요. 제 동생도 실제로 그렇게 해서 붙었어요.
음, 아,
그러니까 본인이 개발은 아니지만 개발을 어느 정도 해보는 것 경험이라든지 이런 거 만들었어요. 저랑 같이. 그러다 보니까 그걸 통해서 이제 취직을 하게 됐습니다.
공유.
말이 너무 꼬인다. <laughs> 그냥 목이 말라가지고. 아.
아, 감사합니다. 힘드신데. 어.
음, 그냥 지마켓이 제일 좋은 건 뭐예요? <laughs> 스타벅스 할인.
아, 스타벅스 할인, 삼십 퍼센트 할인 너무 좋죠.
아, 네, 그렇죠. 예, 그걸, 예, 그런 게 있고.
신세계 할인, 이마트 할인.
아, 너무 좋죠, 너무 좋죠.
아, 음.
저 롯데도 다녔잖아요.
네, 롯데도 할인.
롯데도 그런 게 있어요.
네.
근데 롯데보단 여기가 나은 것 같아요. 예.
너무 좋죠. 이마트 이십사 편의점 할인.
아우. <laughs>
<laughs> 자, 이제 어느덧 마무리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지마켓 기술 블로그를 리딩해주고 계신데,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 참고할 만한 좋은 글들이 있다면 혹시 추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제가 추천드릴 만한 거는 다, 다 보세요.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좀 공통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는 것 중 하나가 제 기술 블로그를 한번.
민우님 기술 블로그에서 많은 꿀팁들 얻어가시길 바랄게요. 마지막으로 이제 영상의 제목을 질문 드리면서 마무리 지어볼까 하는데요. 문과 비전공자로서 지금까지 성장한 경험들을 기반으로 아마추어 분들께 가장 빠른 취업 방법이 있다면?
가장 빠른 취업 방법이라고 한다면 어, 역시 좋은 선배. 이게 취업자분들이 되게 허탈할 거예요. <laughs> 그러면 또 내성적인 분들은 더 허탈할 텐데 선배만큼 도움되는 정보를 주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볼 때는. 선배가 없는 비전공생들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뭐 제 블로그 들어와서 커피챗 주셔도 제가 도와드릴 수 있고요. 우림님 채널도 사실은 어, 댓글 남겨주시면 우림님이 충분히 설명해 주실 때도 많으니까.
맞아요.
직원 추천 제도라는 게 있어요. 선배님이 없다 그러면 동료라도 빨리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의미에서 부트캠프도 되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뭐 선배님이 있으면은 어부지리로 좋은 회사 갈 수도 있으니까. 예, 예.
그렇죠, 그렇죠. 비전공생은 무조건 본인이 좀 약간 전공생들한테 꿀리지 않는, 오히려 장점이 있다고 했잖아요, 제가. 그런 걸 살려서 본인의 전공에 맞는 뭐 프로젝트를 하던가, 여러 사람들과 협업을 하는 걸 좀 더 증명을 한다던가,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부트캠프나 이런 거 말고도 이제 협업하는 사람들을 구하는 동아리들이 많아요.
음, 그렇죠. 맞아요.
좋은 동아리, 코딩 동아리들도 많고,
맞아요. 멋쟁이 사자도 있었던 것 같고.
맞아요. 멋쟁이 사자처럼도 있고, 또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동아리도 하나 사실 있는데, 예, 아쉽게도 우리 학교 학생들만 들어오세요.
<laughs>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 그렇죠.
예, 그래서 이건 자를, 이건 자를 겁니다.
<laughs> 제가 봐도 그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네.
커뮤니티 같은 것들도 많이 활용해서 동료 개발자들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맞아요. 맞습니다. 그 취업하는 방법 여러분들이 좀 다 잘 알긴 하겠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을 몇 가지 좀 던질게요. 자소설닷컴, 사람인, 원티드, 더 들어가는 건 이제 링크드인. 링크드인 계정 만들고 다른 데 보면 뭐야?
이제 회사 불이 꺼져가지고.
예, 예, 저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선배를 어떻게든 만들어라. 동기도 괜찮아요. 음. 이거 커피챗 같은 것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어, 제 블로그에 들어오셔가지고 뭐 댓글 다셔도 되고요. 음. 어, 우리밋 여기 채널에 댓글 다셔도 음. 충분히, 예, 어, 이건 이제 외적인 거고 취업 자체를 자- 말씀드리자면요. 자소설닷컴이나 잡코리아, 사람인 뭐 이런 걸 많이 보실 텐데 우대사항을 많이 보세요.
음.
예, 이건 제가 꼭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음. 우대사항에 그 팀이, 그러니까 그 뽑으려는 팀이 쓰고 있는 기술이 다 나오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MySQL 숙련자, 뭐 React 숙련자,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 하는 거예요. 그냥 거기 가면. 그래서 제목은 개발자 뽑습니다 하는데 뭘 뽑는지 모르잖아요. 그걸 통해서 알 수 있는 거고, 그걸 통해서 이제 그 회사를 들어가겠다 이게 아니라 다 훑어보세요. 그러면 대충 어느 기술이나 어느 회사가 이런 걸 많이 뽑는다 이런 게 보일 거예요. 예, 그래서 그런 말 하잖아요. 아, 지금 우리나라는 백엔드 하려면 자바를 해야 돼. 그렇, 그렇, 그렇거든요. 실제로 통계적으로 봤을 땐 자바가 많아요. 근데 트렌드가 이제 요즘 신생 기업들은 자바 말고도 Node.js 쓰는 약간 경향이 있거든요. 다 많이 배울 때도 Node.js 많이 하잖아요.
음. 그렇죠, 맞죠. 많이 하죠.
그걸로 배우셨죠, 그죠? 백엔드는.
저는 백엔드 전문이 노드긴 하죠. 네.
네, 저도 학교 다닐 때는 익스프레스 배웠던 적도 있고 하니까 음. 요즘 뜬다운 하지만 아직 우리나라는 뭐 자바다 이렇게 보면 그걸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실제로 그런지 아닌지는 본인이 판단하시고 그냥 본인이 아, 백엔드가 너무 빡세다 경쟁이, 그러면 안 빡세고 약간 특이한 것들도 한번 보세요.
음,
음. 전공을 살리세요. 전공에 대해서 우리 컴퓨터를 어떻게 이용하면 이거를 이제 뭐 수익화할 수 있는지 아니면 좀 창의적으로 쓸 수 있는지 이런 것만 해도 충분히 이제 취업하는데 빨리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야, 정말 좋은 팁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소중한 경험 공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어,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해주실 얘기.
무조건 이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직업은 하고 싶은 게 아니다.
오.
하고 싶은 건 취미예요. <laughs> 아, 개발 직군도 뭔가 약간 있어 보여서 하고 싶다, 뭐 돈 많이 버는 것 같다, 뭐 이런 것 때문에 하고 싶으신 분들은 아, 좀 생각해봤으면 좋겠어요. 약간 좀 그리고 꿈을 가져라 이런 말도 되게 저는 무책임하다 생각하거든요.
음.
현실을 봤으면 좋겠어요. 저는 현실을 보고 음.
음.
내가 하고 싶은 게 개발이 맞는지 이런 거 보는 게 아니라 내가 적성이 맞는지 이런 게 보는 게 아니라 그때 개발자가 많이 뽑을까? 아니면 그때 사람들이 뭘 뽑을까? 뭐 이렇게 그때 뭐가 유망할까? 어, 이런 걸 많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지금까지는 아직은 개발이 다른 직군에 비해서는 많이 뽑는 건 맞아요. 개발을 한다 하더라도요, 개발은 기업에 들어가게 되면 본인이 하고 싶은 걸 못해요. 저는 제가 하고 싶었던 걸 의견조차 내는 것도 지금 잘 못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기획 쪽이 그걸 담당하지.
어, 스타트업 개발자들은 아이디어도 많이 내고 합니다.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그거는 기획자가 그렇게, 그렇게 많지 않은 것 때문에 오히려 반대로 얘기하자면 기획도 해야 되고 개발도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아, 나 뭐 하고 싶어 이렇게 그냥 막 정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하고 싶은 거는 취미예요. 취미.
음, 되게 좋은 얘기네요.
네.
음, 재밌어서 선택하지 말고 그 트렌드를 쫓아가라. 음, 트렌드를 봐라.
트렌드를 봐라. 네, 뭐 언젠가는 뭐 사회복지사가 더 좋을 수도 있고요.
음, 음, 음.
개발자보다. 아, 이 기회에, 어, 아, 이 채널에 나온 것도 너무 영광스럽기도 합니다.
아, 제가 감사드립니다.
네.
정말 정말 주옥 같은 말씀들 감사드립니다. 음, 정말 음, 주옥 같은.
주옥 같은. 주옥 같은.
주옥 같은. 주옥 같은.
이거 편집 안 할 거죠, 이거?
<laughs> 주옥 같은.
<laughs> 네, 알겠습니다.
이건 편집 안 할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다음 영상도 준비 잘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우리밋과
많이 하시던데.
<laughs> 감사합니다.
와, 와, 좋겠다.
아, 고생하셨습니다.